말띠는 오화, 즉 불의 기운을 상징하는 동물로 활발하고 진취적인 성향을 지녔습니다. 2025년은 진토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해인데 오화와 진토는 사주상 충 관계를 형성할 수 있어 갈등이나 변화수가 많아지는 해입니다. 이는 삶의 예상치 못한 전환점이나 결정적 선택의 기회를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재물운은 상반기보다 하반기가 유리합니다. 특히 음력 7월, 양력 8월 중순에서 9월 중순 이후로는 주변 인맥이나 가족을 통해 재정적인 도움이나 기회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투자나 지출에서 감정적인 판단은 피해야 하며 서류, 계약 관련 실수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직업과 사업운은 새로운 도전을 준비 중인 말띠에게 유리한 시기입니다. 갑의 목기가 오화를 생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본인의 역량이 타인에게 인정을 받거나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 기운이 흐릅니다. 하지만 진토는 오화와 충돌하기 때문에 직장 내 갈등, 상사나 동료와의 마찰, 의견 차이가 잦을 수 있습니다. 이직이나 전환을 고려한다면 음력 6월이나 10월이 비교적 좋습니다. 연애운은 기혼자와 미혼자 모두에게 변화의 기운이 작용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인연이 나타날 수 있지만 진정성을 갖고 접근하지 않으면 단기적인 관계로 끝날 가능성이 큽니다. 기혼자의 경우 소통 부족으로 인한 감정 충돌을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음력 9에서 10월 사이 감정의 기복이 클 수 있으니 의사소통에 신중을 기하세요. 건강운은 심장, 눈, 혈압 계통에 유의해야 할 시기입니다. 오화는 심장을 관장하고 진토는 습한 기운을 품고 있어 체내의 순환이 원활하지 않거나 체력 저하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특히 복부, 소화기 계통의 문제도 발생하기 쉬우니 식습관 관리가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운동으로 해소하고 무리한 다이어트나 활동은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 중 가장 중요한 말띠와 상극이라서 멀리해야 할 띠를 말씀을 드리고 나서 말띠와 궁합이 좋아서 평생 돈을 가져다주는 띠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 끝까지 보시면 나와 맞지 않는 띠의 성향을 알 수 있고 올해 금전운을 크게 높일 수 있는 방법도 알게 되실 겁니다. 다만 오늘 드리는 내용은 전반적인 경향을 알려드리는 것이며 개인의 성격이나 환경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말띠와 상극이라 멀리 해야 할 첫 번째 띠는 쥐띠입니다. 사주학에서 말띠와 쥐띠는 정충 관계로 이는 12지지 중 서로 정확히 마주보는 위치에 있어 가장 강력한 충돌, 에너지를 형성하는 조합입니다. 오화는 강렬하고 진취적인 불의 기운을 상징하고 자수는 차갑고 깊은 물의 기운을 대표하는데 물과 불은 오행상으로 극관계, 즉 상극입니다. 이러한 관계는 단순한 성격 차이나 생활 방식의 불일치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기운 자체가 서로를 제어하거나 소모하는 형태로 작용하여 실제 삶에 있어 불안정한 흐름과 손실의 가능성을 높입니다. 금전적인 측면에서 보면 말띠는 적극적이고 속도감 있게 움직이며 기회를 포착하려는 경향이 강한 반면 쥐띠는 신중하고 보수적인 판단을 중시합니다. 이로 인해 의사결정 방식이 충돌하게 되고 공동의 금전 활동이나 투자, 동업에서는 협업이 어려워 손실을 보는 구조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말띠가 주도적으로 나서도 쥐띠의 의심이나 제동이 계속 걸려 기회를 놓치거나 반대로 쥐띠의 판단을 따른 말띠가 금전적으로 후회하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말띠의 오화는 사주상 남쪽, 정열, 성공, 외향성을 뜻하고 쥐띠의 자수는 북쪽, 차분, 절제, 내향성을 상징하여 방향성 자체가 반대입니다. 이는 인생관과 가치관, 특히 돈에 대한 관점 차이로 이어지며 가까이 할수록 서로의 재운을 깎고 기회를 놓치는 구조가 형성됩니다. 따라서 사주적으로 말띠는 쥐띠와의 관계에서 신중해야 하며 금전적 이해관계에서는 거리두기 또는 분리된 영역 유지가 바람직합니다. 말띠와 상극이라 멀리 해야 할 두 번째 띠는 토끼띠입니다. 사주학에서 말띠와 토끼띠는 겉보기에는 큰 충돌이 없어 보이지만 오행과 지지의 관계를 깊이 들여다보면 기운의 상극, 특히 조화롭지 못한 생극의 흐름으로 인해 금전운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조합입니다. 말띠는 오화로 강하고 직선적인 불의 기운을 상징하며 토끼띠는 묘목으로 부드럽고 섬세한 나무의 기운을 나타냅니다. 오행상으로는 목이 화를 생한다고 하여 언뜻 보면 목에서 화로 상생의 구조처럼 보일 수 있으나 현실에서는 에너지, 손실의 관계, 즉 토끼띠가 말띠의 기운을 지나치게 소모시키는 구조로 작용합니다. 이런 기운의 흐름은 실제 관계에서도 나타납니다. 토끼띠는 신중하고 감성적이며 때로는 우유부단한 면이 강하고 말띠는 직관적이고 빠른 결단력으로 움직입니다. 이 차이는 공동의 금전 활동이나 의사결정에서 속도와 방향이 어긋나며 말띠가 기회를 잡으려 할 때 토끼띠가 계속 제동을 걸거나 조율이 잘 안 되면서 중요한 타이밍을 놓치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말띠는 본래 기운이 강한 오화라 지나치게 조심스럽고 간섭적인 묘목의 영향을 받으면 자신의 주도성과 판단력이 흐려지고 금전 흐름이 막히는 경향이 생깁니다. 또한 묘와 오는 지지상 묘파의 기운을 가질 수 있는데 이는 관계의 신뢰 붕괴, 예기치 못한 갈등, 감정 소모로 연결되며 결국 돈과 관련된 선택이나 행동에 불안정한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특히 동업, 공동투자, 금전적 조언 등에서 토끼띠와의 관계는 말띠에게 심리적 불안감과 재정적 손실을 유발할 수 있어 멀리하는 것이 사주적으로 유리합니다. 말띠와 상극이라 멀리 해야 할 세 번째 띠는 닭띠입니다. 사주학에서 말띠와 닭띠는 겉보기에 명확한 충 관계는 아니지만 원진살, 원한과 미움을 품게 되는 살이라는 불길한 기운이 작용하는 관계로 정서적 불협화음과 신뢰 문제로 인해 금전운에 악영향을 줄 수 있는 궁합입니다. 원진살은 사주 궁합에서 가장 주의해야 할 기운 중 하나로 처음엔 잘 맞는 듯 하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감정적 스트레스, 오해, 냉소적인 태도가 쌓이고 결국엔 정리되지 않은 불신과 금전 손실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말띠는 오화의 기운으로 외향적이고 직관적이며 빠른 판단과 추진력을 중시하는 반면 닭띠는 유금의 기운으로 분석적이고 현실적이며 디테일과 계산을 중요시합니다. 이 두 기운은 화극금이라는 오행상극 관계로 말띠가 지닌 불의 에너지가 닭띠의 금기운을 억제하거나 해치게 되며 이는 곧 관계 내에서 지속적인 긴장과 갈등을 낳습니다. 특히 금전 문제에서는 말띠가 빠르게 결정하려는 와중에 닭띠가 지나치게 따지고 의심하는 태도를 보이기 때문에 기회 포착이 늦거나 서로의 전략이 충돌하여 손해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욱이 닭띠는 자신의 이익을 철저히 계산하고 행동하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말띠 입장에서는 때때로 신뢰를 잃거나 이용당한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으며 이는 감정의 골을 깊게 만들고 금전적으로도 파열음을 낳는 원인이 됩니다. 이처럼 원진살과 오행의 상극이 겹치는 말띠닭띠 궁합은 겉으로는 협력하는 듯 보이더라도 내면에서는 감정 소모와 금전 불화가 축적되는 위험한 조합입니다. 이번에는 말띠와 궁합이 좋아서 평생 금전운을 가져다주는 띠를 알아보겠습니다. 개인의 성격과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지금 말씀드리는 것들이 모두가 적용되는 절대적인 법칙은 아닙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영상마다 호안석, 팔찌에 대한 문의를 정말 많이 주셨는데요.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번에 특별한 혜택을 준비했습니다. 호안석은 호랑이의 눈처럼 강력한 에너지를 품은 보석입니다. 자신감과 결단력을 높여주고 부와 행운을 끌어당기는 힘을 가진 것으로 알려져 있죠. 특히 중요한 결정을 앞두셨거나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에 50의 지혜 채널 구독자분들께 2주 동안만 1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팔찌는 모두 수작업으로 정성껏 제작되기 때문에 수량이 한정되어 있으며 조기 품절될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구매 링크는 영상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말띠에게 평생 돈을 가져다주는 띠 첫 번째는 호랑이띠입니다. 사주학에서 호랑이띠와 말띠는 삼합 관계 중 하나인 인오술화 삼합에 속하며 이는 서로의 기운을 조화롭게 상승시키는 매우 강력한 길한 조합입니다. 특히 이 조합은 활동성, 추진력, 명예, 성장운을 관장하는 화의 기운을 극대화하기 때문에 말띠의 본래 성향인 진취적이고 속도감 있는 행동력을 호랑이띠가 더욱 힘있게 북돋아주고 결과적으로 금전적 기회와 확장의 흐름을 유리하게 이끕니다. 호랑이띠는 오행상 목에 해당하며 말띠의 화를 생해주는 존재입니다. 오행에서 목생화는 나무가 불을 살리는 것처럼 호랑이띠는 말띠의 재능과 결단력을 키워주고 외적인 활동력의 불을 지피는 조력자 역할을 합니다. 이는 사업, 투자, 협업 같은 금전 관련 활동에서 도움이 되거나 기회를 연결해주는 사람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호랑이띠는 리더십과 비전을 중시하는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말띠가 지닌 직관력과 추진력을 구체적인 방향성과 실행력으로 연결해주는 조합이 되어 실질적인 금전 운을 끌어올립니다. 뿐만 아니라 사주적으로 이 두 띠는 성향의 궁합에서도 뛰어나 의사소통의 흐름이 막히지 않고 함께 있을 때 갈등보다는 도전과 협력의 흐름이 강해집니다. 말띠가 다소 충동적으로 흐를 때 호랑이띠는 그 열정을 방향성 있게 이끌어줌으로써 금전적 실수가 줄고 오히려 기회가 두 배로 늘어나는 구조가 형성됩니다. 호랑이띠는 말띠의 불기운이 안정적으로 활활 타도록 외부 환경을 열어주는 존재이며 사주에서 보면 재운의 문을 여는 귀인이 될 수 있는 강한 인연입니다. 말띠에게 평생 돈을 가져다주는 띠 두 번째는 개띠입니다. 사주학에서 개띠와 말띠는 삼합 관계 중 하나인 인오술화 삼합의 구성원으로 서로의 기운을 상승시켜주고 운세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최고의 궁합 중 하나입니다. 특히 금전운 관점에서 개띠는 말띠에게 안정감과 현실적인 균형을 제공하는 조력자로 작용하며 말띠가 가진 강한 추진력과 속도감 있는 에너지가 금전적으로 실질적인 결실로 이어질 수 있도록 현실적 기반과 지지의 기운을 제공합니다. 말띠는 오화로 빠르고 직관적인 성향이 강하지만 때때로 충동적 판단이나 과감한 결단으로 인해 금전적 리스크를 감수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때 개띠는 술토의 안정적이고 신중한 흙의 기운으로 말띠의 불같은 에너지를 지지하면서 동시에 과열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오행적으로 보면 화생토 관계로 말띠가 개띠를 생하지만 이 과정에서 자신의 에너지를 가치 있는 방향으로 소모하며 오히려 큰 보상을 얻는 구조가 형성됩니다. 이는 말띠가 개띠와 함께할 때 금전적 성과의 실현력과 지속성이 높아진다는 뜻입니다. 또한 개띠는 의리와 책임감, 신뢰감이 강한 성격을 지니며 말띠가 빠르게 움직일 때 필요한 현실적 조언자이자 파트너가 되어줍니다. 두 띠의 관계는 이론과 실천, 속도와 안전이 조화를 이루는 관계로 동업이나 투자, 사업에서 리스크는 낮추고 성공 가능성은 높이는 이상적인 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사주에서 개띠는 말띠에게 귀인운을 담당하는 지지로 작용하기도 하며 어려움이 있을 때 돌파구를 열어주는 조력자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말띠에게 평생 돈을 가져다주는 띠 세 번째는 양띠입니다. 사주학에서 말띠와 양띠는 육합 관계로 서로가 서로를 가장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끌어당기는 음양의 조화로운 궁합으로 평가됩니다. 특히 이 육합은 운의 흐름을 원만하게 만들고 재운의 안정과 성장을 돕는 인연으로 해석되며 말띠에게 있어 양띠는 감정적 평온과 판단력의 균형을 가져다주는 존재입니다. 이 조화는 단순한 궁합의 차원을 넘어 금전적인 흐름을 막힘없이 이어주는 궁극적인 에너지 조율로 이어집니다. 말띠는 오화로 뜨겁고 직선적인 에너지를 지니며 목표를 향해 빠르게 돌진하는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반면 양띠는 미토의 기운으로 부드럽고 내면 중심적인 안정감을 지닌 토의 성향입니다. 오행상으로 보면 화생토 관계로 말띠는 양띠에게 에너지를 주며 그 과정에서 자신의 에너지를 긍정적 방향으로 정제하고 안정화할 수 있게 됩니다. 말띠의 열정이 양띠를 통해 현실적인 재산, 결과물, 자산의 형태로 실현되는 구조인 셈입니다. 또한 양띠는 배려심이 깊고 섬세하며 협력적이기 때문에 말띠가 가진 다소 직선적인 기운을 부드럽게 중화해주고 감정적 균형을 맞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금전운에서 특히 중요하게 작용하는데 말띠가 감정적 동요나 급한 판단으로 재정적 실수를 하려 할 때 양띠는 조용히 제동을 걸고 방향을 수정시켜주는 지혜로운 파트너로 기능합니다. 이렇게 감정이 조율되고 안정되면 말띠의 재운도 자연스럽게 상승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2025년 말띠의 금전운이 높아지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호안석 활용하기입니다. 호안석은 사주에서 재물 보호와 재운 활성화의 대표 보석으로 꼽히며 특히 화의 기운을 지닌 말띠와 궁합이 매우 좋습니다. 호안석은 기운을 정화하고 중심을 잡아주는 토의 기운을 포함하고 있어 뜨겁게 치솟는 말띠의 불기운을 안정화시켜 재정 판단력과 지출의 흐름을 맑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게다가 2025년은 외부 활동이 많아지는 시기이므로 예기치 않은 지출이나 속임수에 노출될 수 있는 해이기도 합니다. 이럴 때 호안석 팔찌 형태로 손목에 착용하면 손목을 통해 신경과 기운 흐름을 바로잡고 재물을 흩어지지 않게 보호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풍수적으로 손은 재물을 쥐는 곳이므로 손목에 호안석을 착용하면 돈을 지키고 끌어오는 작용이 더욱 강화됩니다. 두 번째는 빠름보다 균형을 중시하는 라이프 스타일로 전환입니다. 말띠는 본래 성향이 빠르고 즉흥적이기 때문에 2025년에도 충동적인 소비, 과감한 투자, 감정적 결정으로 인해 금전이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선 의식적으로 속도보다는 방향을 중시하는 생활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예를 들어 가계부 작성으로 수입과 지출 흐름을 점검하고 투자나 사업은 3일 이상 고민한 후 결정하는 습관을 들이며 운동이나 명상, 산책을 통해 기운을 가라앉히고 중심을 잡는 것이 좋습니다. 감정의 균형이 잡힐수록 재운도 안정되고 그 안에서 작은 행운이 쌓여 큰 복으로 연결되는 흐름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 영상을 함께 해주신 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50의 지혜에서는 여러분의 운세가 좋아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 말띠이신 분들 2025년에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